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사 학년 이 학기 수학 육 단원 다각형 수학책 백이십사 쪽에서 백이십오 쪽, 수학 익힘책 팔십사 쪽에서 팔십오 쪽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각선을 알아볼까요? 수학책 백이십사 쪽을 펴주세요. 활동 일. 바람개비를 어떻게 만드는지 살펴봅시다. 바람개비를 어떻게 만드는지 살펴보면 먼저 색종이를 준비해야겠죠? 그 색종이를 이 번과 같이 선을 따라 접습니다. 그리고 접은 선을 따라 잘라주고요. 잘린 부분의 일부분을 가운데로 모아줍니다. 그리고 나서 핀으로 고정해야겠죠? 만든 것을 수수깡에 붙여주면 바람개비가 완성되는데요. 여러분들은 정사각형 모양의 색종이를 이 번과 같이 접어보기 바랍니다. 모두 접어보았나요? 이 번은 어떻게 접은 것인지 한번 설명해 볼까요? 이 번은 서로 이웃하지 않은 두 꼭지점을 연결해서 그 선을 따라 접은 것입니다. 이 꼭지점과 이웃하는 꼭지점은 바로 옆에 있는 이 꼭지점과 이 꼭지점이 되겠죠. 이웃하지 않는 꼭지점은 바로 옆에 있는 꼭지점이 아닌 마주보고 있는 꼭지점이 되겠네요. 여러분 교과서에 있는 약속하기를 살펴봅시다. 다각형에서 선분, 기역, 디귿, 그리고 선분, 니은, 리을과 같이 서로 이웃하지 않은 두 꼭지점을 이은 선분을 대각선이라고 합니다. 앞으로 이렇게 서로 이웃하지 않은 두 꼭지점을 이은 선분을 대각선이라고 부릅시다. 활동 이. 다각형의 대각선을 모두 그어봅시다. 첫 번째 다각형을 살펴볼까요? 이웃하지 않은 꼭지점을 찾아보겠습니다. 이 꼭지점과 이웃하지 않은 꼭지점이 있을까요? 이 꼭지점의 바로 옆에 이웃하는 꼭지점들이 있죠. 이 꼭지점을 기준으로 봤을 때도 이웃하는 꼭지점이 있습니다.
모든 꼭지점이 서로 이웃하는 꼭지점이므로 서로 이웃하지 않는 꼭지점이 없네요. 그래서 가에는 대각선을 그릴 수 없습니다.
두 번째, 나를 살펴볼까요? 이 꼭지점과 이웃하는 꼭지점은 여기와 여기죠. 이웃하지 않는 꼭지점은 여기 있네요.
그래서 대각선을 이렇게 그을 수 있겠죠? 또 이 꼭지점과 이웃하는 꼭지점은 여기와 여기이므로 이웃하지 않은 꼭지점 이곳과 연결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각선을 그을 수 있겠죠? 달을 살펴봅시다. 이 꼭지점과 이웃하는 꼭지점은 여기와 여기가 되겠네요. 이웃하지 않는 꼭지점은 이곳과 이곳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연결하고, 그 다음 이 꼭지점과 이웃하지 않은 꼭지점은 여기와 여기가 되니까 이렇게 연결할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이 꼭지점과 이웃하지 않은 꼭지점은 여기와 여기가 있으므로 이렇게 연결해서 대각선을 완성할 수 있겠습니다. 라를 살펴볼까요? 이 꼭지점과 이웃하지 않은 꼭지점은 여기에 있죠? 그래서 이렇게 연결할 수 있고, 이 꼭지점과 이웃하지 않은 꼭지점은 여기에 있죠? 그래서 대각선을 이렇게 그을 수 있겠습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도형의 기호를 찾아 써 넣으세요. 모든 꼭지점이 이웃하고 있기 때문에 대각선을 그을 수 없는 다각형은 무엇인가요? 바로 가죠. 두 대각선이 서로 수직으로 만나는 다각형은, 대각선이 수직으로 만나는 것은 나와 라가 되겠습니다. 두 친구가 찾은 것 외에 알게 된 다른 사실을 찾아 말해보세요. 여러분들 한번 찾아보기 바랍니다. 다 찾아보았나요? 첫 번째로 삼각형은 대각선을 그릴 수 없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사각형은 두 개의 대각선을 그릴 수 있고, 오각형은 다섯 개의 대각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 오각형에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을 모두 그으면 별 모양이 나타나죠? 정사각형과 마름모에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을 모두 그었을 때 한 대각선이 다른 대각선을 똑같이 둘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대각선을 그으면 한 대각선이 다른 대각선을 정확하게 둘로 가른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이것도 둘로 똑같이 나눌 수 있습니다. 사각형은 하나의 꼭지점에서 한 개의 대각선을 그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각형은 하나의 꼭지점에서 한 개의 대각선만 그릴 수 있죠. 오각형은 하나의 꼭지점에서 두 개의 대각선을 그을 수 있습니다. 오각형은 하나의 꼭지점에서 두 개씩의 대각선이 나오죠. 여기에서도 두 개의 대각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
활동 삼. 대각선을 만들어 봅시다. 친구들과 함께 여러가지 다각형을 만들어 보세요. 고무줄과 끈을 사용하여 여러가지 다각형과 대각선을 만들어 보세요. 만든 다각형에 그을 수 있는 모든 대각선을 만들어 보고 그 수를 세어보세요. 서로 이웃하지 않는 꼭지점끼리 연결해서 대각선을 만들어 보고 그 수를 세어보면 되겠죠? 여러분들이 친구들과 함께 만들기 어려운 경우에는 도형판을 이용하거나 여러분의 연습장에 다각형을 그려서 대각선을 그어보기 바랍니다. 교과서를 모두 푼 친구들은 수학 익힘책 팔십사 쪽과 팔십오 쪽을 풀어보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